자, 아, 그렇죠.
기념이지.
기념이에요. 네. 네. 화이팅 하세요.
화이팅!
네, 화이팅.
화이팅!
화이팅!
Good shot. 잘 갔다.
으쌰. 아, 내가 가지고.
Good shot.
아, 좀 오른쪽으로 친다 그랬는데.
Good shot.
파크골프처럼 즐겁게 하루하루를 더 빛내며 인생은 긴 여정이니까 나답게 살아가며 나이답게 말고 나답게 열정을 담아 살아가네. 고함량 한 포로 내 몸을 채워 시니어도 젊음으로 가득 채워. 파크골프처럼 즐겁게 하루하루를 더 빛내며 인생은 긴 여정이니까 나답게 살아가며 나이답게 말고 나답게 열정을 담아 살아가네. 고함량 한 포로 내 몸을 채워 시니어도 젊음으로 가득 채워.
나이스! 와.
3타 성공.
나이스 이글.
나이스 이글 3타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아, 예.
아, <laughs> 아저씨 반갑습니다.
아유, 반갑고요.
우리 집사람이 보니아라 자주 봐요.
아유, 아유, 감사합니다.
아, 너무 저 공부가 많이 됐다고.
<laughs> 네네, 고맙습니다. 화이팅 하세요.
예.
네, 네.
보니아라 파크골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